안녕하십니까. 김한수 의원입니다. 당시 뭐라고 했었냐면은 진입도로는 드래곤 관광단지가 완공될 시점에 진입도로를 내주겠다. 주무과장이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이 시장님 예고는 동떨어진 얘기지요. 금강마을 주민들 또 그쪽에 토지를 갖고 있는 주민들은 공정률이 50% 진행되지 않으면은 절대 토지를 매매하지 않겠다.
네.
이렇게 지금 약속을 했습니다.
50%가 됐든 60%가 됐든 10%가 됐든지 간에 주민들께서 그 토지만 주시면 되거든요. 그게 합당한 거 아닌가요?
근데 저 토지 매매가가 예를 들어서 평당 12만 원 합니다. 근데 우리 시에서는 현재 그 시세보다도 더 감정가가 더 안 나와요.
지금 말씀하신 평당 12만 원이라는 거에서 책임지시겠어요?
예를 들자면 제가 했지 않습니까?
<laughs> 네.
이제 시정 질문한 자리입니다.
네.
시장님이 시정 질문하는 의원에게 어떻게 책임진다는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?
아니요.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
신안레저는 관광단지 사업으로 엄청난 혜택을 보고 있지만 우리 지역과 주민들을 위한 사업은 전혀 없었습니다. 골프장을 운영하면서 수익을 얻는데도 지역에 환원한 것은 이렇게 매몰찬지, 시장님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하실 수 있겠습니까?
지역 주민에게 환원하는 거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좀 들여다보겠습니다.
네. 엄청난 혜택을 누리면서도 정작 해야 할 사업은 계속 지연시키고 시민과 마을 주민에게 큰 피해를 주고 있는 신안레저는 무슨 생각을 갖고 있으며 사업 추진에 대한 열의가 있는지 의문입니다. 조기 사업을 완공시키기 위해서 전부 도지사님이 만나셔가지고 이런 얘기를 나누신 적이 있으십니까?
이 드래곤 관광단지 관련해서는 만난 적이 없고요.
예.
더 이상 변경안을 받아들일 수 없는 형태의 행정적 시스템을 만들려고 제가 각서까지 받을 생각을 가지고 지금 다시 준비해 나가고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.
신안 내지에서 계속적인 지금 사업 변경을 하고 있고 지연시키고 있는 데 대해서 시장님이 이 사안을 가지고 우리 전라북도 도지사님과 그다음에 신안레저 방남시 대표자에게 강력하게 빠른 시일 내에 준공이 될 수 있게끔 간곡한 그런 협조를 얻어야 될 것 같은데.
좋은 말씀입니다. 더 이상 사업 변경 계획안은 이제 안 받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다 적극적이고 그 업체로부터 뭔가 확실한 문서 행위가 있지 않는 이상 전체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허가 취소 등등을 다 포함을 해서 도비 반납뿐만이 아니고 시비 반납에 대해서도 보다 적극적으로 추진하겠다는 걸 말씀드립니다.
예. 알겠습니다. 예. 취소가 되면은 그 자리에는 원상 복귀를 해야 되고 저희 남원 시민을 우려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도의적인 책임으로 저희들이 손해배상을 또 청구해야 되겠죠?
<laughs> 네, 거기까지는 아직 생각하지 못했고요.
사랑하고 존경하는 남원 시민 여러분, 신안레저는 전라북도와 남원시에 1,900억 원의 사업비를 투자하여 드래곤 관광단지를 조성하여 남원 시민이 좀 더 잘 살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약속하고 홍보하였습니다. 하지만 작금의 현실은 우롱과 기만을 당하고 있고 행정에서도 민자 투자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두 손을 놓고 있는 현실에 본 의원은 안타까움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. 최경식 시장님과 관계 부서에 촉구합니다. 적극적으로 추진해 주시고 민자 투자라고 가만만 하지 마시고 법적 제재가 가능한 부분은 검토를 통하여 과감하게 추진하시어 제대로 된 관광단지 조성 착공이 이루어져 시민들이 근심 걱정을 덜어 주시기를 바라며 오늘 시정질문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